네, 안녕하세요. 저는 움직임을 기반으로 문화예술 교육을 하고 있는 예술 강사 최서연입니다. 반갑습니다. 네, 제가 재학 중인 학교에서 문화예술 교육을 먼저 앞서서 하고 계셨고요. 제가 입시나 이런 쪽에서는 저의 역량이나 그런 비전을 잘 보지는 못해서 새로운 것을 또 도전해보고 싶었고, 전공하지 않은 친구들에게도 너 스스로가 이미 충분하고 또 다양한 자극을 통해서 이렇게 다양하게 표현할 수 있다는 거, 스스로를 좀 긍정적으로 바라볼 수 있다는 것을 알려주고 싶었습니다. 좀 스스로 좀 정체성에 대한 고민을 많이 하게 되는 것 같아요. 내가 지금 가는 길이 맞나? 좀 스스로 좀 의심하게 될 때가 많아서 요즘엔 좀 정체성이 가장 고민이 되는 것 같습니다. 또 지금은 상황이 또 상황인지라서 이런 온라인에서 이 예술교육을 어떻게 하는 게 좋을까? 어떤 진정한 배움이란 무엇일까? 그런 고민들이 굉장히 많이 듭니다. 네, 제가 기억하기로는 한 2017년 정도가 될 텐데요. 제가 열심히 육아하고 <laughs> 하느라고 좀 제 자신을 많이 잃어버린 적이 있었어요. 제 이름으로 살지 못하고 정말 그냥 하나의 엄마로만 살게 되는 그 시점이었는데요. 이제는 나를 좀 찾아야겠다. 나의 새로운 것들, 내가 늘 가지고 있던 것들 다시 나를 꺼내봐야겠다라는 생각이 들면서 그 생각에 좀 문을 두드리게 되었습니다. 좀 스스로 혼자란 생각도 많이 했고, 내가 정말 연결감, 어딘가 연결이 돼 있다는 거, 어떤 좀 안정감 그런 것들이 많이 없었는데 명절에 만난 어떤 친척처럼, 어떤 독립군처럼 이렇게 만나게 돼서 서로 좀 어려운 점도 나누고 또 좋았던 점도 나누면서, 아, 내가 이렇게 소속이 되어 있구나, 우리가 하는 일에 이렇게 큰 가치가 있구나, 그런 걸 많이 느끼게 됐고요. 제 자신을 얻은 것 같아요. 네, 저를 돌아볼 시간이 사실 없는 것 같거든요. 저와 만나는 친구들은 그 친구들의 삶을 돌아보게 저는 돕고 있긴 한데 오히려 제가 제 삶을 돌아보지 못하고 있더라고요. 그래서 물리적으로도 멀리 떨어져서 제 이름으로 살아가는 그 아르떼 아카데미를 통해서 저를 정말 많이 찾을 수 있었던 것 같아요. 또 저와 비슷한 일을 하시는 분들과 네트워킹하고 또 그 안에서 조금이라도 배울 수 있는 점을 서로 발견하고 그런 감상을 느끼면서 선생님들의 서사도 제 몸속으로 들어오고 그 몸으로 들어온 서사를 제가 또 몸으로 표현하면서 공감대를 많이 얻을 수 있었던 것 같습니다. 내 일상, 나의 어떤 여러 가지 감정, 수업에서 느끼는 어려움들, 그 모든 것들을 담아서 우리가 잼 형식으로 즉흥 춤, 즉흥 어떤 공연처럼 리허설처럼 했던 게 가장 기억에 남는 것 같아요. 그들의 하나하나를 좀 관찰하면서, 아, 이렇게 다양한 분들이 이렇게 활동하고 있고, 나도 무용은 하지만 이렇게 표현을 평소 잘 하지 못한 성향인데 이 안전한 무용 연수 공간에서 마음껏 조금 표현할 수 있는 용기를 낼 수 있었던 것 같아요. 같이 했기 때문에.
선생님 그대로도 너무나 충분하시지만 우리가 서로 얼굴을 보고 하나의 주제를 가지고 이야기하는 것이 굉장히 큰 의미가 담겨 있을 것 같고요. 저 같은 경우도 좀 주저했어요. 내가 시간을 따로 빼야 하고 또 이게 나한테 별로 도움이 안 될 수도 있고 좀 그런 걱정들을 했는데 막상 가보니까 굉장히 기우더라고요. 그래서 우선 고민할 시간에 한 걸음 한 걸음 걸어가시기를 추천드려요. 선생님들 지금도 충분하시지만요. 네, 아르떼 아카데미는 굉장히 선물 같은 존재고요. 이게 처음 들을 땐 몰랐는데 많은 분들이 준비해 주시고 에너지와 열정을 담아서 존중하는 마음으로 준비해 주시는구나. 이걸 이제까지 안 들었던 게 굉장히 후회가 되면서 이제는 이렇게 열심히 들어야지 이런 생각들이 들었습니다. 저에게 아르떼 아카데미란 함께 길을 걷는 동료이자 동반자입니다.